하허이, 세상 모든 에이스들을 리뷰하는 채널 에버에이스 다람쥐 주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펀치 KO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아볼 원펀치 경기는 바로 마이크 타이슨과 헨리 틸만 선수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타이슨이 프로복싱에서 생애 첫 패배를 겪은 더글라스 전 직후의 경기로 타이슨이 다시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올리는 경기였습니다. 헨리 틸만 선수는 타이슨을 상대로 outrange를 사용하며 링을 크게 돌며 잽으로 타이슨을 견제했고, 타이슨이 근거리로 치고 들어오면 곧바로 클린치로 타이슨에게 근접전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1라운드 동안 이러한 모습이 계속 반복되는 양상이었습니다. 사실 타이슨 스타일의 공략법으로 클린치 작전이 효과적이지만 관중들의 입장에서는 경기를 노잼으로 만드는 요소 중 하나인데요. 타이슨은 자칫 노잼 경기로 지루해질 뻔한 경기를 펀치 한 방으로 아주 시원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타이슨이 틸만 선수가 클린치로 잡을 수 없는 거리에서 단번에 거리를 좁히며 고개를 제끼면서 big right overhand를 순식간에 틸먼의 관자놀이에 꽂은 것이죠. 이 펀치가 너무나도 클린하게 정타로 들어갔고 틸만 선수는 입속에 마우스피스를 뱉어내며 뻗어버립니다. 경기는 의심의 여지 없이 1라운드 2분 47초 타이슨의 KO로 끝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원펀치 경기는 바로 리틀 타이슨 저본타 데이비스와 산타크루즈 선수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정말 두 선수의 영혼의 맞다이라고 볼 수 있는 명경기입니다. 스탠스가 반대인 두 선수가 빠꾸 없이 6라운드 동안 치열하게 티키타카를 주고받습니다. 탱크 저본타는 특유의 핵펀치를 앞세웠고 산타크루즈 선수는 멕시칸의 불꽃 파이트로 응수했습니다. 여기서 저본타 선수는 초반 라운드부터 뒷손 카운터 어퍼컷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고 이 기술이 적절하게 클린 히트하며 산타크루즈를 괴롭혔습니다. 결국 초반 용호상박이었던 두 선수의 대결은 라운드가 중반으로 접어들수록 난타전에는 변함이 없었지만 펀치 파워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저본타에게 서서히 기울기 시작합니다. 6라운드 막바지 저본타는 산타크루즈를 링의 코너로 몰았고 산타크루즈의 연타들을 가드하며 기회를 엿보다 1라운드부터 꾸준히 노렸던 레프트 카운터 어퍼컷 한 방으로 활활 불타던 산타크루즈를 한 방에 잠재웁니다. 너무나도 정타로 정확히 들어간 펀치에 산타크루즈는 죽은 듯이 움직임이 없었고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에야 겨우 몸을 일으키는 산타크루즈였습니다. 이 경기는 저본타가 핵폭탄 펀치 한 방으로 언제라도 누구든 끝장낼 수 있는 파괴력을 가졌다는 걸 제대로 보여준 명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메이웨더의 노련함과 치사한 모습을 동시에 볼 수 있었던 경기, 빅터 오티즈전을 리뷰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사우스포 왼손잡이 오티즈 선수와 오소독스 메이웨더의 대결이었습니다. 메이웨더가 사우스포에게 상대적으로 약점을 가진다는 점에서 경기 전 오티즈 선수가 메이웨더에게 비벼볼만 하겠다는 평이 있었죠. 하지만 막상 경기를 까보니 초반 메이웨더가 거리를 계산하는 1라운드를 제외하고는 메이웨더가 오티즈를 뒷손 카운터와 앞손 체크 훅으로 압도하게 됩니다.
데미지가 큰 펀치는 아니었지만 메이웨더가 꽂는 대로 오티즈는 타격을 받았고 점차적으로 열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티즈는 4라운드 후반 폭풍 러쉬로 메이웨더를 몰아쳐 보는데요. 여기서 흥분한 나머지 의도적으로 박치기, 즉 butting을 메이웨더에게 가했고 경기는 중단되며 감점을 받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지금부터입니다. 경기가 재개되는 순간 오티즈는 화해 터치 글러브와 포옹을 시도합니다. 이때 메이웨더는 이미 파이트 포즈를 잡고 있었고 포옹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앞손 훅과 뒷손 스트레이트를 무방비 오티즈에게 갈겼고 오티즈가 그대로 쓰러져 경기는 KO로 메이웨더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 경기는 이러한 해프닝이 없었어도 메이웨더가 가볍게 포인트 싸움으로 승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butting 이슈가 발생했고 메이웨더가 정말 얄밉게 반칙을 교묘하게 피하면서 방심한 오티즈를 가격해 KO를 만들었죠. 노련하다면 노련하다고 볼 수 있는 메이웨더의 어딘가 모르게 찝찝한 원펀치 경기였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얼마 전까지 복싱 황제로 군림했던 카넬로와 엄청난 핸드 스피드를 자랑하는 아미르 칸의 대결에서 나온 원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올림픽 메달리스트 출신 칸과 떠오르는 신성 카넬로의 대결로 두 선수 모두 name값이 있어서 시작 전부터 기대값을 많이 모았던 경기입니다. 또한 칸은 엄청난 핸드 스피드를 자랑하는 선수로 유명했기에 카넬로가 어떻게 대응할지 매우 궁금증을 유발하는 경기였죠. 경기는 초반부터 칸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해 빠르게 카넬로를 타격하는 양상이었고 카넬로는 slugger 스타일로 칸을 서서히 링 끝으로 몰아 라이트 바디를 중심적으로 한방 한방 사냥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라운드가 흐를수록 전반적으로 카넬로가 게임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칸 역시 빠른 원투로 반격을 하지만 강력한 한방의 카넬로와 대비되어 상대적으로 소녀 펀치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결국 6라운드 후반 링 중앙에서 슬슬 링커트를 하며 칸을 사냥하던 카넬로가 피치를 올려 칸의 양손 패링이 나오는 순간을 노려 빅 라이트 카운터를 정통으로 먹였고 칸은 그대로 실신하게 됩니다. 스피드 대 파워의 경기에서 시원하게 한방으로 경기를 끝내버린 카넬로의 대포 같은 원펀치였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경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인 매니 파키아오의 원펀치 경기로 영국 복싱의 자존심 리키 해튼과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시작부터 두 선수가 엄청난 템포로 공방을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스텝에서 한 수 위였던 파키아오의 인앤아웃에 리키 해튼이 정타를 차례차례 내주었고 파키아오의 앞손 체크 훅에 1라운드 첫 번째 다운을 내주고 맙니다. 파키아오는 여세를 몰아 연타 콤비네이션을 앞세운 뒷손 카운터로 해튼에게 두 번째 다운마저 선물합니다. 2라운드 역시 해튼이 불도저처럼 밀어붙였지만 파키아오의 인앤아웃이 훨씬 영양가가 높았고 해튼은 파키아오의 빠른 카운터와 연타들을 고전하게 됩니다. 결국 경기는 파키아오가 라운드 종료 10초 전 사인을 받고 오른손으로 0점을 잡고 왼쪽으로 레프트 훅을 장전하여 빅 레프트 훅으로 해튼을 들이받습니다. 해튼은 이 주먹을 턱에 정확히 맞고 고운히 잠들어 버립니다. 대부분 엄청난 속도전으로 상대를 두들겨 패버리는 파키아오지만 파키아오의 펀치가 가볍지만은 않다는 것을 인증한 아주 시원스러운 원펀치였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핵꿀밤 골로프킨 선수와 매튜 맥클린 선수의 경기를 리뷰하겠습니다. 골로프킨은 너무나도 유명한 slugger 핵펀처입니다. 이러한 골로프킨을 상대로 맥클린 선수는 백 스텝을 밟으며 들어오는 골로프킨에게 연타로 잘 맞섰습니다. 하지만 골로프킨은 slugger 특유의 사냥하는 느낌이 아니라 말 그대로 조져버리겠다는 아우라를 뿜으며 맥클린을 링커트로 압박했고 실제로 펀치 한 방 한 방이 너무도 강력했죠. 이러한 핵펀치의 맥클린은 정타를 맞을 때마다 위기가 찾아오지만 어찌저찌 잘 버텨 3라운드까지 살아남게 됩니다. 여기서 골로프킨은 3라운드에 조금 더 피치를 높여 맥클린을 압박하게 되는데요. 맥클린은 더욱 가드를 올리게 됩니다. 이러한 맥클린의 가드를 확인한 골로프킨은 라이트 어퍼로 맥클린의 가드를 위로 바짝 모이게 만들었고 그 틈에 빈 공간이 생긴 레프트 바디의 liver shot을 찍어 경기를 그대로 끝내버립니다. 아주 정석적인 레프트 바디 setup이었고 골통만 부시는 줄 알았는데 시원하게 간도 부실 수 있다는 것을 아주 잘 보여준 핵펀처 골로프킨의 바디 원펀치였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파퀴아오가 정말 죽을 수 있었던 경기인 마르케즈 4차전을 리뷰하겠습니다. 이 대결은 카운터 대 카운터라고 봐도 무방한 경기입니다. 다만 두 선수의 스탠스가 파퀴아오가 왼손잡이, 마르케즈가 오른손잡이였죠. 즉 언제든 둘 중 한 명이 뒷손 카운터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였습니다. 경기는 정말 막상막하로 3라운드, 5라운드에 각각 카운터로 서로가 다운을 한 번씩 주고받으며 양보할 수 없는 싸움을 이어갑니다. 경기는 6라운드 파퀴아오가 침착하게 자신의 페이스로 경기를 잘 운영한 라운드였지만 라운드 종료를 코앞에 둔 시점 전진 스텝에 마르케즈의 라이트 카운터가 너무 정확한 각도로 정확한 타이밍에 꽂혀 파퀴아오가 그대로 죽은 듯이 쓰러집니다. 파퀴아오는 미동도 없었고 정말 그 강의 앞까지 갔다가 기적적으로 정신을 회복하고 돌아오게 되죠. 라이벌 대전에서 항상 근소 차이로 패배하던 마르케즈의 8년을 기다린 한 맺힌 원펀치 카운터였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바로 마르티네즈 선수와 폴 윌리엄스 선수의 경기로 이들의 2차전 경기입니다. 1차전에서 판정으로 패배한 마르티네즈 선수가 리벤지 전에서 폴 윌리엄스 선수를 단 한 방의 펀치로 링바닥까지 인사시켜준 엄청난 경기입니다. 1라운드부터 마르티네즈 선수는 적극적인 펀치 공세를 펼치게 됩니다. 폴 윌리엄스 역시 긴 리치를 이용해 들어오는 마르티네즈를 잘 맞받았습니다. 하지만 2라운드에 두 선수 모두 사우스포여서 오른쪽으로 돌며 유리한 각을 잡는 순간 마르티네즈의 레프트 카운터가 번개같이 윌리엄스를 찍어버립니다. 엄청난 퍽소리와 함께 윌리엄스는 그대로 실신하며 링바닥에 얼굴을 박게 되죠. 윌리엄스 역시 동시에 카운터를 냈었지만 마르티네즈는 몸을 바깥쪽으로 회전시켜 고개가 돌아가며 카운터 훅을 냈고 윌리엄스는 고개의 움직임 없이 카운터 훅을 내어 마르티네즈의 펀치는 정타로 먼저 들어가고 윌리엄스의 펀치는 빗맞게 됩니다. 카운터를 칠 때 고개를 왜 돌려야 하는지 잘 보여준 마르티네즈의 시원한 원펀치 카운터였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아주 시원스러운 한방의 펀치들을 알아봤습니다. 역시 한방에 선수들을 쓰러뜨린 주먹들은 대부분 카운터였습니다. 상대가 들어오는 힘까지 더해져 기존 펀치에 더 막강한 힘이 실리게 된 것이죠. 이번 카운터의 귀재들의 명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